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쌤입니다. 2023년 3월 고2 전국연합 모의고사 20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중간고사 내신 시험에 가장 최적화된 강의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을 하는 게 좋아요. The more people have to do unwanted things, the more chances are that they create unpleasant environment for themselves and others. 해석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봅시다, 여러분들. 우리 첫 번째 문장이 어떤 내용이었어요? 예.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불편하다라는 거죠. 예. 자기 자신에게도 불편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불편해요. 여러분들, 공부가 하기 싫잖아요. 그러면 하기 싫다고 생각하면 자신도 힘들고 가족들도 힘들어요. 자, 그러니까 이 문장을 잘 보시면 좀 해결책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If you hate the thing you do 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이거 적어야 돼. 그럼 어떻게 되니? 봐봐. 네가 하는 그 일을 만약에 네가 뭐 하면 hate, 싫어하면. 그런데 끊었지? Have to do it. Have to는 해야 한다잖아. 그것을 nonetheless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면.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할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 you have choice. 너에게는 선택권이 있는 거지. <laughs> 이거 뭐냐, 답은 나왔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시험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 between이 전치사야. 얘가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따라 나오겠지. 그리고 얘도 동명사죠. 병렬이야. 문법 봐야지. 그것을 싫어하는 것이 있고 내가 싫으니까. 그리고 또 뭐 사이냐? 그것이 it needs to be done. 어쨌든 이루어져야 된다. 여기서 말하는 건 내가 싫어하는 일이 어쨌든 완성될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사이에서 선택권이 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예. 만약 여러분이 자기가 하는 일을 싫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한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싫어하는 것과 그것을 어쨌든 완료되어야 된다라는 걸 받아들이는 것, 이 선택권 두 개밖에 없어. 결론은 뭐야? 해야 돼. 해야 된다면 네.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거지 뭐. 그게 좋아 서로 이게. <laughs> 사실 이게 이 글의 주제야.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시험 대비를 하는 거니까 여기 병렬 구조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수동태라는 거, 수동태. 그 일이 이루어 완료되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요거 수동태라는 거 어법적으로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Either way you will do it. 이건 뭐냐면 어느 쪽이든 너는 그것을 해야 된다. 어쨌든 anyway you have to do it. 너는 그걸 해야 돼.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한번 가 보겠습니다. Doing it from place of hatred will develop hatred towards the self and others around you. Doing it from the place of acceptance will create compassion towards the self and allow for opportunities to find a more suitable way of accomplishing the task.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석을 하고 선생님의 설명을 들어야 돼요. 볼까요? 우리 이 문장은 거의 이 글의 주제를 다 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doing it from 했습니다. 그것을 한다라는 거는 접근한다라는 건데요. 이게 이 문장에 여러분들 주어라고 볼 수 있어요. Doing it, 그걸 하는데 여기 it이 말하는 건 이제 어차피 해야 될 일. 그런데 여기서 place of hatred에다가 여러분들 적어봐. 증오의 영역이라고 적어. hatred가 명사야, 증오. place는 장소가 아니고 영역이라고 번역하세요. 이 영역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태도야, 태도. 그러니까 정말 하기 싫어. 이런 증오의 태도, 증오의 영역에서 그것을 하게 되면 동사가 어디 있나요? 동사가 여러분들 develop이 동사겠죠? will develop 하고 동사가 되겠습니다. 동사. 예. 증오를 발전시켜 나갈 겁니다. 하기 싫은 마음은 하기 싫음을 더 만들어요. 그렇죠. 뭐에 대해서? towards는 뭐뭐에 대하여요. 뭘 향하여? 자신과 또 여러분들 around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하기 싫은 마음으로 하면 예, 그 증오만 낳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좀 확대해 볼게요. 요거 있죠, 요거. 요게 이제 반면에요. 반면에. 그런 의미가 있어요. 문장 부호인데. 반면에 while doing it from the place of acceptance. 정말 중요한 단어죠. 수용하겠다. 내가 인정하겠다. Acknowledgement. 아까 요 단어 있죠, 여러분들? 요거 acknowledging, acknowledgement. 어떤 수용의 영역. 난 이걸 받아들이겠어. 나의 운명이야. 공부는 나의 운명이야. 여기서 이걸 한다면 또 여러분들이 주어가 되겠죠? 동사가 어디 있나요? Will create가 되는데 동사 1이고요. create가 allow for를 하나의 숙어로 보시고 허락하다. 요 동사 2. 이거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디에 걸리나요? 여기 조동사 will에 걸리겠죠. 자, 그러면 수용의 영역에서 그걸 한다면 compassion, 연민을 만든다. 연민. 선생님, 연민이 뭐예요? 친구 이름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연민이라는 건 뭔가 함께하는 마음, 힘들어도 우리 함께하자, 혹은 뭐 불쌍한 마음을 동정심, 함께하자 이런 연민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자신과 그리고 자신에게 연민을 함께하자, 연민, 이런 불쌍한 마음 이런 것을 좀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허락한다. 뭘? 기회. 어떤 기회를 허락해준다? 꾸며줍니다. 찾을 수 있는 기회들, 뭐 더 적합한 방법, suitable이 적합한입니다. 뭐죠? 그 일을 완성하다, accomplish 그랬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여러분들 doing 주어, doing 주어, 그 다음에 create와 allow for가 이렇게 동격을 병렬을 이룬다라는 거. place of hatred 증오의 영역, 증오의 마음 자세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고요. acceptance, acknowledgement로 바꿀 수 있고 내용은 뭡니까? 예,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해보자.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If you decide to accept the fact that your task has to be done, start from recognizing that your situation is a gift from life. This will help you to see it as a lesson in acceptance. 보시면 if you decide to accept the fact 했습니다. 자, 이럴 때 만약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수용하기로 결정한다면 이 말이죠. 이럴 때 if는 once로 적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일단 뭐뭐 해버리면 once. 그죠? 그리고 이 that은요, 동격의 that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which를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 요거 어법 잘 나올 수 있고요. Your task has to be done. 우리 요거랑 똑같아요. It needs to be done 하고 같은 문장의 형식이죠. 여러분들의 일이 완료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accept 받아들이기로 결정하면 시작하라. 인정하는 거. 여러분들 recognizing의 뜻이 뭡니까? 요걸 인식하다 이 말이죠. 인식하다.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라. 인식한다라는 말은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acknowledge 있죠. acknowledge, acknowledge 요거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혹은 accepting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네. Recognizing, acknowledging, accepting. 자, 뭐죠? 당신의 상황은 삶으로부터 선물이다라는 걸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라. 그러면 이것이 will help you. 너를 도와줄 거다. 자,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우리 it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it을 알기 위해서는 사실 이 마지막 문장이 학교 시험에 서술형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밑줄 친 this가 뭘 의미할 거냐. 밑줄 친 this라는 건 바로 앞 문장이죠. 당신의 상황은 삶으로부터 선물이다. 이거를 인식하는 거. 예, 이것은 너를 도와줄 거야. 뭐 할 수 있도록. 그것은 네가 싫지만 해야 할 일 있죠. 당신이 해야 할 일을 뭐로써? 수용해. 내가 뭔가를 수용했을 때 얻는 그 교훈으로서 예, 보게 될 것이다. 아주 멋진 내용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되게 좀 감동적인 지문이에요. 제 개인적인 입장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글의 그 주제는 이거죠. 원치 않은 일을 해야만 할 때 수용적인 태도를 갖춰야 된다. 여기 이 글의 주제예요. 영어로 제가 한번 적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필기해 보세요. The importance of acknowledgement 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 acknowledgement라는 단어는 acceptance의 동의어라고 봐요. 인정이라는 뜻이거든요. 수용이라는 뜻이에요. 수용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Dealing with는 다루다, 해결하다죠. 원하지 않는 의무감. 여러분들 공부가 되겠죠. 이럴 때는 수용을 하십시오. 예, 수용을 하시고 자신을 좀 인정하시고 상황을. 그리고 어차피 그 해야 될 일이야. 내가 좀 희생을 해야 돼. 그러면 compassion, 자신에 대한 연민도 생기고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런 태도로 우리가 한번 이번 시험 꼭 해봅시다. 그러면 이 공부가 즐거워질 수도 있습니다. 좀 잡설이 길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